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초풍 일 등. 여러분들 웃길 수도 있겠지만 조금 <laughs> 경각심을 가지라고. 어? 나 진짜 어제 수족관 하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되겠지만 산호를 못, 못 만졌다니까요. 아, 미안한데 좀 담아줘요. 나 진짜 그 정도였다니까. 하루 동안의 고통은 아, 심각했습니다. 달수족관 너무 가고 싶은데 지방이라 슬프네요. 아, 저도 아쉽네요. 여러분들 혹시 산호를 손으로 만지시다가 따끔하거나 저처럼 이렇게 왕따시 손이 되거나 그러신 적 있나요? 없어요. 저는 딱 일 년 전에 이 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때 피곤상임이 엄청 놀렸었어요. 죽는 거 아니냐고. 그냥 반점이 그, 그 좁쌀 같은 반점이 그때 물에서 어떤 산호가 뭘 뿜었나 봐. 좁쌀 같은 반점이 막 나가지고 정말 겁나 징그러웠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고통은 없었습니다. 고통은 없었고, 그날 방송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하다가 갑자기 내가 아! 아 따가워! 아 뭐지? 그 여과 없이 나갔었거든요. 물론 편집본에는 보내, 나오지 않습니다. 아, 니모한테 물린 거랑 상대가 안 돼. 니모한테 나도 많이 물렸었어. 저는 니모한테 물려가지고 물속에서 니모 머리를 빵 쳤는데 이게 맞았어, 걔가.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하던, 아, 종류를 까먹었어요. 아무튼 그건데 걔가 나를 너무 짜서 피가 날 정도로 짰었거든요. 그래서 아! 딱 쳤는데 얘가 딱 맞더니 이러더니 한 이틀 밥 안 먹더니 가셨어요. 저 세상으로. 일단 내가 사진부터 보여줄게. 사진부터. 웃지 마! 너무 크게 웃지 마! 나 많이 아팠어. 이거 봐요. <laughs> 무슨 발가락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수족관에서 일해서 어쩔 수 없긴 한데 웬만하면은 라텍스 장갑이나, 아, 막 그것도 없다 그러면은 일회용 비닐 장갑이나 아니면은 하다못해 고무장갑, <laughs> 고무장갑이라도 끼고 산호를 만지시는 게 어떨까. 산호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예로 설명을 드릴게요. 예전에 산호 채집하다가 어부가 산호 독에 쏘였나? 그래가지고 병원으로 이송이 돼가지고 병원에서 그거에 맞는 약을 처방받고 나왔다고 들었어요. 산호 수출해주는 곳에서. 근데 우리나라에는 산호 독을 치료할 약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내가 잘못 알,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지만, 그래서 버튼 풀액 칠 때 조심하라고 하는 게, 버튼은 진짜 심각하거든요, 독이. 눈에 튀면 눈에 실, 눈이 실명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해가지고, 또 어떤 버튼이 어떤 독이 많은지는 몰라요. 그래서 굳이 내가 집에서 버튼을 쳐야겠다, 프렉을. 그러면 보호안경, 보호안경을 끼고 하시거나, 보호안경 딴 거 뭐, 뭐 산호 전용 보호안경이 없, 그런 건 없습니다. 뭐 인터넷에 보면은 많아요. 많으니까 그냥 투명한 거 보호안경 끼고 하시고. 자, 수조 한번 봅시다. 예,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오래됐어요. 꽤 오래됐고요. 제가 민트고니어 들어왔을 때 가장 좋은 거 집에 갖고 왔어요. <laughs> 민트 형광고니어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어, 사실 뭐 가장 이쁜 건 다 저희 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욕심이 많아서 좋은 거 다 가져왔네요. 근데 이게 제 소유가 아니라 언젠간 다 여러분의 품으로 갈 그런 산호들입니다. 아, 초콩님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날 제가 라이브 하다가 쏘였잖아요. 뭔진 모르는 거에게 쏘였지만 딱 그때 아 따가워! 아 뭐지? 아 따가워 뭐지? 하고 계속 봤어요. 뭐가 박혔나 그때 라이브 할 때 보신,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근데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아 따가워 하고 봐다가 계속 물에 담갔는데 아 따가워 하고 봤는데 그날 밤에 웜에 아디다스 산모기 알죠 여러분? 아디다스 산모기 흰 줄 세 개 있는 산모기, 그게 여러분 입술에 모기 물려봤어요? 그 느낌이야. 그 느낌이 한 세 배? 발가락 끝에 물린 거에 다섯 배? 그런 느낌의 고통이 밀려오더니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땡! 와, 발가락인 줄 알았어. 그리고 여러분들 큰 실수하면 안 되는 거, 절대로 계면활성제 들어있는 비누, 그 거의 들어있지 않나요? 비누, 뭐, 뭐 예를 들어서 퐁퐁 그거 닦고 수조에 손 넣으면은 망입니다. 망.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나의 생활 패턴이 수조를 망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나는 정말 잘못한 거 없어. 아, 산호가 이상했던 거야. 개뿔. 아닙니다. 아닙니다. 산호 여러분들이 보고 사가셨잖아요. 건강한 거. 여러분들은 모르는, 여러분도 인지하지 못하는 나의 습관이 수조를 잘 되게 하고, 여러분도 모르는 나의 습관이 수조를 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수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가장 기본적인 거 염도, 경도, 온도 보시고, 그 다음에 나의 생활 패턴, 내가 일 년 내내 환기를 안 하고, 안 하고 사는 사람도 있을 거야. 피에이치, 환기 엄청 중요합니다. 수조 하시는데. 그리고 내가 혹시나 뭐 계면활성제가 가득 들어가 있는 그런 비누 뭐 뭐 뭐 뭐 퐁퐁 뭐 이런, 이런 거 쓰고 뭐 쓰고 나서 수조를 만진다든지, 어 아니면 집에서 부모님이 맨날 그 뭐 힐링하신다고 향초를 막 피우신다든지, 아니면 삼시세끼 고등어를 거먹는다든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생활 패턴이 산호를 안 되게 할 수 있다. 왜냐면 집에서 즐기는 취-, 취미잖아요. 화장품 바른 손 은희님, 쥐약이죠. 아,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 평생 이렇게 큰 상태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가라앉겠죠 이거? 딱밤 때리기 좋은 손가락이네요. 볼링 스핀도 잘 들어갈래나? 파! 파! 그리고 스핀 파! 그냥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